안녕하세요. 윤지용입니다. 74이에요. 3년 전 전재산 2억 3천만 원을 사기당했습니다. 그날부터 인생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그 돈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도 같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은퇴한 지 5년 됐을 때였습니다. 아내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아들은 지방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었죠. 그렇게 혼자서 조용히 살아가던 어느 날 30년 전 함께 장사하던 동업자 최성일이 찾아왔습니다.
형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반가웠습니다. 정말 반가웠어요.
요새 수익형 부동산 사업을 하고 있는데 형님도 함께 하시죠. 월 수익률이 나쁘지 않거든요.
서류도 그럴듯했습니다. 도장도 다 찍혀 있고 회사 등록증도 있었어요.
형님, 이 돈으로 우리 둘 다 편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30년 전 그 사람을 기억했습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믿었습니다. 2억 3천만 원. 제 전 재산이었습니다. 퇴직금과 아내가 남긴 적금, 그리고 집을 담보로 받은 대출금까지.
형님, 고맙습니다. 절대 후회 안 시킬게요.
그렇게 송금했습니다. 그날 밤 텅 빈 통장을 보며 생각했죠. 이제 편히 살 수 있겠구나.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안부 전화도 오고, 형님, 사업이 잘 되고 있어요 하면서요. 그런데 한 달 후부터 이상했습니다. 계약서 사본을 보내달라고 했더니
아, 그거요? 다음 주에 보내드릴게요.
전화를 해도 잘 안 받기 시작했어요. 받으면 항상 바쁘다고 했습니다.
형님, 죄송해요. 지금 회의 중이라서요.
두 달 후 처음으로 돈 얘기를 꺼냈습니다. 성일아, 이번 달 수익금 언제 들어와?
아, 그거요? 다음 주에 입금해드릴게요.
다음 주가 되어도 입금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주에 또 물어보니
형님, 죄송해요. 서류상 문제가 있어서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그렇게 다음 주가 두 달 넘게 반복됐습니다. 어느 날부터는 아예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문자를 보내도 일십, 회사에 직접 찾아가니 그 건물에는 다른 회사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내가 사기당했구나. 경찰서에 신고하러 갔습니다. 최성일이라는 사람한테 사기당했어요.
아, 그 사람 맞나요?
이미 여러 명이 신고했어요. 피해자가 20명이 넘어요.
20명이 넘는다고 했습니다. 나만 당한 게 아니었구나. 그런데 왜 더 기분이 나빴을까요? 돌아오는 길에 거울을 봤습니다. 74살 영감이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멍청했나? 그날 밤부터 잠이 안 왔습니다. 돈을 잃은 게 아니라 믿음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까지 잃었죠. 아들한테는 말할 수 없었어요. 아버지 뭘 하셨어요? 왜 저한테 상의 안 하셨어요? 그런 말 들을 용기가 없었습니다. 대신 거짓말을 했어요. 몸이 좀 안 좋아서 입원했다가 나왔다. 많이 아프셨어요? 제가 갈까요? 아니다. 괜찮다. 이제 다 나았다. 거짓말하는 내가 더 싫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새벽 4시에 일어났습니다. 폐지를 주우러 나갔어요. 처음엔 부끄러웠습니다. 아는 사람 마주칠까봐 모자를 푹 눌러쓰고 골목길로만 다녔어요. 고무장갑을 껴도 손톱 밑이 새까매졌습니다. 비닐봉지에서 나는 냄새가 옷에 배어서 집에 와서 옷을 빨아도 냄새가 안 빠졌어요. 3개월 동안 그렇게 살았습니다. 폐지 팔아서 하루에 10,000원씩 벌었어요. 한 달이면 30만 원. 그걸로 전기세, 가스비, 쌀값 내고 살았습니다. 동네 친구들 연락도 다 끊었어요. 재용아, 요새 뭐해? 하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아, 나 새벽에 폐지 주워서 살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은 우체국 앞에서 쓰러졌어요. 혈압이 올라가서 정신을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깨어나니까 병원이었습니다. 간호사가 물어봤어요.
보호자 연락처가 어떻게 되세요?
없어요.
가족이 없으신가요?
있긴 하지만 연락 안 해도 돼요. 그날 병원비가 3만 원이었습니다. 사흘치 폐지값이었어요. 집에 와서 거울을 봤습니다. 74살 영감이 거짓골로 서 있더라고요. 아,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그 순간 정말로 죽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살 바에야 차라리. 하지만 죽을 용기도 없었어요. 그냥 매일매일 버티는 거였죠. 새벽에 나가서 폐지 줍고 와서 자고 또 나가고 세상도 싫었고 사람도 싫었고 나 자신도 싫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새벽에 폐지를 주우러 나가려고 하는데 핸드폰에 문자가 왔어요. 국민은행에서 알려드립니다. 입금 2억 3천만 원, 잔액 2억 3,003만 2,847원, 2억 3천만 원. 정확히 제가 잃어버린 돈이었습니다. 처음엔 스팸 문자인 줄 알았어요. 요새 그런 가짜 문자 많이 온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궁금해서 은행에 갔습니다. ATM에 카드를 넣고 잔액을 확인했어요. 2억 3천만 원이 진짜 들어와 있었습니다. 입금인 이름 최성일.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쓸 여유가 없었어요. 이게 뭐지? 이게 진짜인가? 떨리는 손으로 카드를 뺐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우체함을 확인했어요. 편지 한 통이 들어 있었습니다. 보내는 사람 최성일. 편지를 뜯는 손이 계속 떨렸어요. 1년 반 동안 미워했던 그 사람한테서 온 편지. 뭐가 적혀 있을까요? 편지를 펼쳤습니다. 손글씨로 적혀 있었어요.
형님께 내가 정말 미안합니다. 매일 밤 잠을 못 잤어요. 형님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간암 말기래요. 많이 안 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이걸 반드시 갚고 싶었어요. 형님이 그때 저한테 준 돈이 아니었다면 우리 가족은 끝났을 겁니다. 제 딸이 교통사고로 중환자실에 있을 때 수술비가 없어서 포기하려고 했거든요. 형님 돈으로 딸을 살렸습니다. 딸은 지금 건강하게 대학을 다니고 있어요. 하지만 그 후로 사업이 망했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빌린 돈도 못 갚게 됐고 형님한테 드린 돈도 돌려드릴 수 없었어요. 그래서 도망쳤습니다. 정말 비겁했어요. 지금 이 돈은 제 전 재산입니다. 아내와 딸이 집을 팔고 보험금을 당겨서 만든 거예요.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인간다운 일입니다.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최성일 올림.
편지를 다 읽고 나니까 눈물이 났습니다. 1년 반 동안 그 사람을 미워했는데 그 순간 제일 먼저 떠오른 단어는 인간이었어요. 그 사람은 사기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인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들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1년 반 만에 제대로 된 전화였어요.
아빠, 웬일이에요? 몸은 괜찮으세요?
아들아, 아버지가 할 말이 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실 나 그동안 폐지 주워서 살았다. 전화기 너머로 조용해졌어요.
아버지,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전부 다 말했습니다. 최성일한테 사기당한 것부터 1년 반 동안 폐지 주워서 산 것까지, 그리고 오늘 돈이 다시 돌아온 것까지. 아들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아버지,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왜 혼자 그런 걸 감당하셨어요?
화가 났나 봐요.
제가 모시고 살겠습니다. 당장 서울로 올라가겠어요.
아니다, 아들아. 나 이제 괜찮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요? 폐지를 주우셨다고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왜 그동안 숨겼을까? 아비 체면 때문이었어요. 아들 앞에서 초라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하지만 지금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아들아, 내가 나를 살렸다.
네?
1년 반 동안 포기하지 않고 버텼다. 그게 자랑스럽다. 아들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더 자주 안부 물어봤어야 했는데.
아니다. 이제 다 끝났다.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뭘 해야 할지 알겠다. 다음 날 편지에 적힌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간호사한테 물어봤어요. 최성일 씨 면회 가능한가요?
가족분이세요?
아니요. 친구입니다. 중환자실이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최성일. 많이 야위었더라고요. 들어가니까 눈을 뜨더라고요.
형님,
말하기 힘들어했습니다. 말하지 마. 편지 다 읽었다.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더라고요. 성일아, 고맙다.
형님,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 사람도 저도 넌 내 돈을 훔쳐갔지만 나한테 인생을 돌려줬다.
형님.
그동안 사람이 전부 똑같은 줄 알았다. 다 나쁜 줄 알았어. 그런데 네가 이 돈을 돌려주면서 깨달았다. 사람은 복잡한 거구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딸, 대학 잘 다닌다며. 좋은 아빠였구나. 그 사람이 더 세게 울었어요.
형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미 용서했다. 그리고 고맙다. 네가 나한테 사람을 다시 믿을 수 있게 해줬다. 20분 정도 있다가 나왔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일주일 후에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장례식에 갔습니다. 그 사람 딸을 봤어요. 건강하고 예쁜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때 확신했습니다. 내 돈이 헛되지 않았구나. 집에 와서 생각했습니다. 이 돈으로 뭘 할까? 그냥 조용히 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까요? 일주일 후 결정했습니다. 동네 노인복지관에 찾아갔어요. 혹시 여기서 강의 같은 걸 할 수 있을까요?
어떤 강의요?
금융사기 방지 강의요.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두 번씩 복지관에서 강의를 해요. 안녕하세요. 윤재영입니다. 저는 3년 전에 전 재산을 사기당했던 사람입니다. 처음엔 어색했어요. 제 창피한 이야기를 남들 앞에서 하는 거니까. 하지만 집중해서 들어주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돈은 어떻게 됐어?
전부 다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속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돌아왔는지. 여러분, 돈은 다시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일단 믿음을 잃으면 다시 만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믿지 마세요. 그런데 또 너무 쉽게 미워하지도 마세요. 어떤 할머니가 물어봤어요.
그럼 사람을 어떻게 믿어야 하나요?
천천히 믿으세요. 그리고 실망해도 천천히 미워하세요. 사람은 복잡한 거라서요. 6개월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매번 새로운 분들이 오세요. 선생님 이야기 듣고 조심하게 됐어요 하시면 뿌듯해요. 그게 제가 지금 하는 일입니다. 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와요. 같이 마트에 가서 장을 봅니다.
아버지, 이거 사세요.
아, 아니다. 비싸다.
아버지, 이제 돈 있잖아요.
카드를 꺼내서 계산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 1년 반 동안 카드 한번 못 긁어봤거든요. 마트 나오면서 자판기 커피를 뽑아줍니다.
아버지, 저는 아메리카노요.
알았다. 커피 뽑아주는 제 손을 보면서 생각해요. 이 손이 폐지를 주었구나. 이 손이 편지를 뜯었구나. 이 손이 최성일의 손을 잡았구나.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 손으로 제 인생을 다시 만들었거든요. 동네 사람들한테도 인사해요.
어, 윤 씨, 요새 뭐 하세요?
복지관에서 강의 좀 하고 있어요. 숨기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지도 않고요. 새벽에 일어나는 습관은 아직 남아 있어요. 하지만 이제 폐지를 주우러 나가지 않습니다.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와요. 길에서 폐지를 줍는 다른 할아버지를 보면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그분이 놀라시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은 외면하거든요. 괜찮으세요? 저도 해봤어요.
정말요?
네, 1년 반 했어요. 그분이 웃으시더라고요.
그럼 이 일이 얼마나 힘든지 아시겠네요.
네, 정말 힘들죠. 그런데 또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일이기도 해요. 3년이 지났습니다. 돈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도 돌아왔어요. 사람에 대한 믿음, 제 자신에 대한 믿음, 그리고 삶에 대한 믿음. 최성일은 제 돈을 가져갔지만 제게 더 큰 걸 돌려줬습니다. 사람은 복잡하다는 걸 알려줬어요. 나쁜 사람도 언젠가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줬고요. 그리고 저 자신도 복잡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순간 바보가 될 수도 있고, 한순간 현명해질 수도 있고, 한순간 절망할 수도 있고, 한순간 희망을 품을 수도 있는 사람. 74살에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끝나지 않는다는 걸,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그날부터 저는 다시 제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사람은 복잡해서 내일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세상도 복잡해서 끝이라고 생각한 그 순간이 실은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